오늘이 항상 제일 힘든 날이다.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저기 저기 저 가을 꽃자리 초록이 지쳐 단풍 드는데 눈이 내리면 어이하리야. 봄이 또 오면 어이하리야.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내가 죽고서 내가 산다면. 눈이 부시게 푸르른 날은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자. 항상 그렇듯이 오늘이 가장 힘든 날이다. 자주 나는 새는 그물에 걸리는 재앙이 있다고 한다. 이런 날에는 잊고 지내던 우리말의 아름다운 속 얼굴이 투명하게 드러내는 시를 나지막이 외우며 내 자신을 들여다본다. 시를 읽으면 피가 맑아진다. 무뎌진 감성의 녹이 벗겨진다.